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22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 중에서 16절과 17절 말씀 가지고 우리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16절과 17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소아시아 7교회에게 말씀하신 내용들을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3장 14절에서 22절 말씀은 이 7교회 가운데 마지막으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시고 어떻게 평가하셨는지를 볼 텐데요. 16절과 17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너는 풍족하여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고 하지만 실상 너는 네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라오디게아 교회와 교인들의 신앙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미지근한 신앙을 책망하시면서 그들을 자신 안에서 뱉어내 버리겠다고까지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았는데 그렇다면 라오디게아 교회와 교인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살게 되었을까요? 외적으로는 도시가 번영하여서 큰 부족함을 느끼지 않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자신들이 세상에서 충성된 증인으로 구별된 삶을 살려 하지 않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해서 특별한 고난이 없이 교회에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영적으로 큰 문제가 있다고 느끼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스스로 크게 문제가 없는 신앙인으로 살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 너희의 영적인 실상은 너무나 비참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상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지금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했었는데 어느새 세상 속에서 크고 작은 타협들을 하면서 믿음으로 구별되게 살려는 힘씀이 별로 없기 때문에 세상과 부딪히는 어려움도 크게 없어서 평온한 가운데 살아가는 나름 적당히 나쁘지 않은 신앙인으로 산다고 생각하는 모습은 아닌지요. 우리의 모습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시고 돌아보게 하십니다. 미지근한 신앙 가운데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기 때문에 내 삶의 자리에서 어려움이 예상되어도 세상의 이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구별된 삶, 충성되고 참된 증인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미지근한 신앙을 살면서도 괜찮은 듯 살지 않도록 경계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처럼 오늘 저희도 삶의 자리에서 구별된 삶으로 충성되고 참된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